팔 구 때렸습니다. 오선진 좌중간 좌익수 에레디아가 잡았습니다. 삼 루에 있던 주자는 태그업해서 홈으로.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공격. 삼 구째 밀어냅니다. 오른쪽에 빠진 안타. 자, 삼 루를 돌았고 공도 홈으로, 홈 승부 홈에서 들어옵니다. 오선진의 선진 야구, 이글스를 위한 중요한 점수를 오선진이 뽑아줍니다.
정말 집중력 있는 좋은 타격이었습니다.
이유찬 타석에는 오선진. 초구부터 날카로운 배트 좌측 안타입니다. 정은원 삼 루 돌아서 홈을 향하고요. 그리고 박상원도 삼 루를 찍고 홈으로 전력으로 뛰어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 사 대 영. 정은원으로 상대를 옮겼던 김진성. 낮은 공을 기가 막히게 타격했는데요. 자, 중견수 잡았고 삼 루자 뜁니다. 자, 홈으로 송구 빗나가요. 빗나갑니다. 홈으로 들어오는 한화 이글스. 이제 경기는 한화가 앞서 나갑니다.
원투에서 변화구 받아 때립니다. 오선진 이번 이닝 안타 두 개째, 삼 루자 문현빈 득점. 스코어 칠 대 일, 여섯 점 차이 경기입니다.
지금 약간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렇죠.
뷰캐넌 선수 입장에서도.
풀카운트 잘 쳤어요. 좌중간 안타입니다. 추격의 시동을 걸고 있는 한화 이글스. 김인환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선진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오 대 일로 추격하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삼루수 잡았어요. 일 루 길게, 아 그러나 송구가 벗어납니다. 드디어 이번 시리즈의 해묵은 숙제를 한번 해결하는 한화 이글스. 득점권 주자가 홈으로 알칸타라를 상대로 석점째를 따내고 있습니다.
원웨이 리드를 하고 저렇게 들어와야 걸리지 않거든요.
왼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중간 갈랐습니다. 윌리엄스 삼 루 통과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한화 이글스도 곧바로 이어지는 반격에서 만회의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선진의 적시 이 루타.
안쪽으로 깊숙이 파고 들어오는 궤적을 잘 참아내고 그 다음 골을 좋은 지금 이 루타를 만들어냈어요.
예.
끌어당깁니다. 삼 루 쪽 빠져나갔어요. 동점 주자, 동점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선진의 동점 적시타. 승부의 균형을 맞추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이 도사리고 있어요.
좌측 안타 오선진, 이렇게 편안하게 최인호를 홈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오선진의 적시타, 점점 멀어지고 있는 한화 이글스.
오른쪽 좋은 코스의 타구는 삼 루 주자를 불러들였고 일 루에 있던 문현빈은 삼 루를 삼 루를 삼 루에서 멈춰섭니다. 오선진의 적시타, 드디어 영의 균형이 이제 끝이 납니다. 일 대 영 한화 이글스.
영 점 오구구 기록하고 있고요. 네.
네. 떠나지가 않아요.
네. 풀카운트입니다. 아, 결국 또 하나의 볼넷. 밀어내기입니다. 밀어내기 두 점째.
네.
이번 이닝에 안타 하나와 볼넷 네 개를 허용하면서 두 점의 실점입니다. 한화 이글스 이 대 영입니다.
전, 네, 빠른 공이 전체적으로 다 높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입니다.
아, 그럼요. 이제 사 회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내야 땅볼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그리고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는 세이프입니다. 그 사이에 삼 루 주자 득점. 아웃카운트와 실점을 맞바꾸고 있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입니다. 한 점 따라가는 한화 이글스.